아저씨 좋은 게임 있어요?
좋은 게임이야 많지. 한번 골라봐.
추천 좀 해주세요.
GTA 어때? 요즘 제일 핫한 건데.
에이, 다 깼죠. 아이.
에이, 5 나왔잖아. 한번 해봐.
에이, 빨리 다 깼어요.
5까지 다 깼단 말인가?
네.
그럼 이 게임은 어떤가?
뭐요?
따라오게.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그랜드 세프트 앤 서치드 운중, 통칭 GTA 운중이라 불리는 게임이지. 이 게임은 한국의 어떤 천재 학생 프로그래머가 만든 전설적인 게임이지. 근데 신기한 건 이 게임이 단 한 장도 팔리지 않았다는 점이지. 어떤가 해보겠나?
아, 무서워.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찐따. 일진.
뭐야, 쟤 게임 판 아저씨 아니야? 뭐야, 저 아저씨가 만들었나?
모범생.
모범생! 샤!
모범생이 선택되었습니다. 시험을 잘 보려면 답안지를 훔치십시오. 몸을 숨기려면 L1 버튼을 누르십시오.
오, 오, 기능 쩌네. 기능 쩔어, 쩔어.
계속 꺼라.
뭐야? 얘네 뭐야? 선도 뭐야? 뭐야? 도망가자, 일단 도망가자.
선도부 학생들을 따돌리십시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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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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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
모험생의 스킬을 사용하려면 세모 버튼을 누르십시오.
스킬? 공격해줄게. 가자, 스킬! 왜 서? 뭐, 문제를 왜 풀어?
사망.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
죽은 거야? 응. 모험생 안 해. 나 일진.
일진이 선택되었습니다.
아, 담배가 그립네. 뭐지? 이렇게 순수하게 생긴 놈이 뭐 담배가 그립대.
아씨, 뭐 담배가 그립다고 난리야. 아, 진짜.
성일 선배에게 담배를 구해다 주시오.
응?
아, 근데 조작이 좀 어려운데.
응? 응? 응?
아, 뭐 계속 부딪혀.
모험생에게 시비를 걸려면 세모 버튼을 누르십시오.
12 가자, 12.
야, 담배 있냐?
어? 담배? 담배? 담배를 왜 나한테 찾아? 담배는 너 같은 날라리 새끼한테 찾아야지. 누굴 날라리 취급하는 거야, 뭐야?
씨, 뭐야, 얘 왜 이렇게 박력 있어, 모험생.
나와.
죽어, 죽어, 죽어.
어, 뭐야, 선생님 돌아가더라.
엎드리려면 R2 버튼을 누르십시오.
엎드려? 엎드려, 오케이. 엎드리자.
담배를 획득하였습니다.
오케이, 일단 매트. 이제 선배한테만 가면 되겠네.
개썩거라!
뭐야? 뭐, 벌 6개야?
총도부 학생들을 따돌리십시오.
아, 뭐였지?
무기를 바꾸려면 네모 버튼을 눌러주세요. 필통, 먼나라 이웃나라, 실내화, 성인잡지.
뭐였지? 저걸 왜 보냐고! 죽어, 죽어? 죽어? 죽지 마!
사망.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
안 해, 씨. 안 해, 게임 안 해, 씨. 안 해, 씨. 아, 나 진짜 카스나야겠다, 씨. 아, 나. 뭐야? 어? 뭔 소리야, 얘? 뭐야? 뭐야, 얘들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쉬어? 잠시만, 잠시만. 기말고사.
손이가요 손이가 새우깡에 손이가요.
어른손, 아이손, 손이가.
자꾸만 손이가 언제든지 새우깡 어디서나 맛있게 언제든지 즐겨요 농심새우깡.
야.